이것은 단지 다른 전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늘리면 변합니다. 뜨거워지면 식는다. 그렇게 함으로써 기후 조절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공상과학이 아니라 물질과학입니다. 우리 세상이 뜨거워지면서 냉매에 의존하지 않는 시원함을 유지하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합니다. 지구 온난화 가능성이 높은 이 작은 철사에 숨겨져 압축기를 대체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세기 동안 사용해온 화학적 순환, 엘라스토칼로릭 쿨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결코 보지 못했던 조용한 혁명일지도 모릅니다. 모양 이동 와이어는 니티놀이라는 금속으로 시작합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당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니티놀은 모양 메모리 합금입니다. 모양을 기억할 수 있는 니켈과 티타늄의 혼합. 당신이 그것을 늘리면 그것은 그것을 가열하는 위상 변형을 겪는다. 해제하면 냉각 중에 제자리로 스냅됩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가장 똑똑한 재료 과학입니다. 니티놀을 그렇게 유망한 이유, 이 효과가 얼마나 일관되고 반복 가능한지 그냥 되돌아오는 게 아니야. 측정 가능한 온도 변화에 따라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연구자들이 기후 기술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근육이 구부러지고 이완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팔다리를 움직이는 대신 식습니다. 이 냉각 효과는 탄성 칼로리를 그렇게 뜨거운 화재로 만드는 것입니다. 냉매가스 대신 고체 금속 와이어 사용, 화학 물질 없이 열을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로운 수소 불화탄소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인 세상에서 니티놀은 우아한 solid state 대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실험실 장난감이 아닙니다. 이미 스텐트와 로봇 공학에 사용되고 있는 온라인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막 펼쳐지기 시작하는 냉각의 잠재력. 냉장 재고. 현재의 냉각 기술은 증기 압축에 의존합니다. 작동하지만 비용이 듭니다. 냉장고와 에어컨은 수소 불화탄소와 같은 가스를 사용합니다. 대기에 열을 가두는 것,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것은 모든 누출을 의미합니다. 버려진 모든 유닛은 지구 온난화에 기여합니다. 탄성 칼로리 시스템은 그 개념을 머리 위에서 돌립니다. 가스를 압축하는 대신 그들은 니티놀과 같은 고체 물질을 압축합니다. 액체에서 기체로의 위상 변화 없음, 화학 물질 누출 없음, 기계적 응력에서 변형되는 단단한 와이어. 늘리면 뜨거워진다. 방출되면 주변의 열을 끌어당기고 냉각됩니다. 이 사이클이 수십 번 발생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또는 초당 수백 번. 그것은 탄성 색소 냉장 뒤에 있는 새로운 엔진입니다. 우아하다, 효율적이며 전체 냉매 문제를 모두 건너뜁니다. 더 작고 조용하고 안전한 냉각 시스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쉬쉬하는 파이프 없음, 무거운 압축기 없음. 전선과 액추에이터만.
단순함이 그것을 훌륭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증기 압축과 동일한 4단계 사이클을 제공합니다. 열 제거 및 압력 변화. 하지만 solid motion을 통해 냉각의 미래가 흐르지 않을 수 있음. 그것은 냉기 뒤에 있는 과학을 구부릴지도 모른다. 탄성 열량 냉각을 이해하려면 당신은 표면 너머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은 니티놀과 같은 재료의 내부 단계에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고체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액체와 가스, 고체상 내에서 금속은 다른 원자 배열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니티놀의 경우 두 가지 주요 형태는 오스테나이트와 마텐사이트입니다. 이러한 단계는 스트레스에서 다르게 작동합니다. 니티놀을 강제로 모양을 만들 때 마텐사이트에서 오스테나이트로 전환하여 열을 방출합니다. 스트레스가 제거될 때 마텐사이트로 돌아와 식는다. 이 가역적인 위상 변화는 냉각 주기를 이끄는 것입니다. 온도 변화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실험실에서 22도에서 시작하는 와이어를 테스트합니다. 긴장 상태에서 거의 49도까지 가열, 그리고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5도까지 식습니다. 차가운 공기 액체 또는 심지어 전자제품도 큰 스윙입니다. 충분한 전선으로 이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닫힌 루프이기 때문에 화학적 분해는 없습니다. 이 단계 기반 동작은 냉매가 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부품이 적고 배기가스 배출이 전혀 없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엘라스토칼로릭을 청소부로 가는 다리로 본다. 더 멋진 미래. 이론에서 프로토타입으로 몇 년 동안 탄력, 칼로리 냉각은 연구 논문과 물리학 이론에 국한되었다. 하지만 그것은 지난 10년 동안 변하고 있습니다. 실제 프로토타입이 등장했습니다. 2000년, 2022년 중국 연구원들은 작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작은 칸을 식힌 것. 독일에서 니티놀 와이어 사용. Saarland University는 설정을 만들었습니다. 와이어 번들을 인공 근육으로 사용. 메릴랜드 대학에서 엔지니어들은 200와트의 냉각을 생산하기 위해 디자인을 확장했습니다. 소형 냉장고를 식히기에 충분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여전히 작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개념이 작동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다음 단계는 확장입니다. 내구성을 개선하고 전력 추첨을 최소화합니다. 전선의 피로, 그리고 액추에이터에 의한 에너지 소비는 여전히 주요 장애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연구자들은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이디어에서 현실로의 전환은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각 테스트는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각 프로토타입은 소비자 준비에 더 가까워집니다. 엘라스토칼로릭은 더 이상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청정 냉각을 위한 유연한 도구.
경쟁보다 낫다. 탄성 칼로리만이 고체는 아닙니다. 주 냉각 기술, 자기 칼로리 및 전기 칼로리 시스템 또한 냉매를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나 복잡한 설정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장 또는 전기 펄스. 제어 및 확장이 더 어려워집니다. 대비에 의한 탄성 올라릭스. 기계적 스트레스만 필요. 와이어를 당기면 이완됩니다. 간단하고 효과적이며 관리하기 쉬운 성능 현명한 엘라스토칼로릭도 빛납니다. 2022 국제냉동연구소 보고서. 그 광고 확인. 탄성 칼로리 재료는 다른 고체 상태 대안을 능가합니다. 니티놀과 같은 모양 메모리 합금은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의료 및 산업 분야에서 저렴하고 널리 사용됩니다. 제조업체는 희귀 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는 그것들을 짓기 위한 이국적인 조건. 엘라스토칼로릭은 종이에만 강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연습에 강하다. 단순성, 가용성. 그리고 성능, 냉매 없는 냉각을 향한 푸시에서 주요 우위를 제공합니다. 엘라스토칼로릭은 단지 다른 개념이 아닙니다. 그들은 빠르게 선두주자가 되고 있습니다. 숫자의 효율성. 엔지니어는 성능 계수로 냉각 시스템을 측정합니다. 또는 대부분의 냉장고와 열 펌프는 약 3개의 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의 단위당 3개의 열 단위 제공. 그것은 효율적입니다. 그러나 니티놀과 같은 탄력 있는 칼로리 재료는 거의 22배 가까운 이론적인 경차를 보여줍니다. 즉, 한 단위의 에너지가 잠재적으로 20단위의 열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상적이지만 그것은 단지 재료 수준입니다. 전체 시스템에는 액추에이터가 포함됩니다. 전반적인 성능을 저해하는 제어 및 손실. 전문가들은 완성되었다고 믿는다. 탄성 알로릭 시스템이 일치하거나 약간 초과할 수 있음. 현재 증기 압축 시스템. 특히 해로운 가스가 없는 것은 여전히 승리입니다. 복잡한 압축기 또는 깨지기 쉬운 부품. 게다가 움직이는 부품이 적으면 수명이 길어지고 유지 보수가 쉬워집니다. 실제 효율성은 여전히 테스트되고 있지만 실험실 측정 기준 및 실제 설계에서 탄성 칼로리 쇼 가능성, 기술이 성숙함에 따라 현재의 냉각 솔루션을 넘어서는 성능 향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잠재적으로 더 낫습니다. 장벽 극복. 주요 과제는 물질 피로입니다. 니티놀 전선은 강하지만 반복적으로 늘어나거나 이완되면 약해집니다. 초기 테스트에서는 수천 사이클 동안만 지속됩니다.
가전제품에 장기간 사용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새로운 합금과 스트레스를 가하는 더 현명한 방법을 시험하고 있다. 다양한 변형률 또는 적은 힘을 사용하여 위상 변화를 트리거하는 것과 같은. 또 다른 문제는 액추에이터 효율입니다. 시스템은 와이어를 지속적으로 늘리고 해제해야 합니다. 에너지를 소비하거나 부피가 큰 구성 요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가 더 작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실용적으로 만드는 저전력 액추에이터. 그런 다음 냉각 전달이 있습니다. 전선이 식어도 온도 하락은 올바른 위치에 도달해야 합니다. 일부 시스템은 유체 또는 플레이트를 사용합니다. 이를 위해 이러한 도전은 현실적이지만 해결 가능합니다. 연구자들은 각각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탄성 칼로리 냉각은 아직 시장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험실의 호기심에서 현실 세계의 가능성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냉매 없는 미래. 화학물질이 절대 새지 않는 에어컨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이 엘라스토칼로릭 냉각의 비전입니다. 대부분의 전통적인 시스템은 수불화탄소에 의존합니다. 강력한 온실가스, 작은 누출도 대기를 손상시킵니다. 탄성 칼로리 시스템은 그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들은 냉매를 완전히 건너뜁니다. 니티놀과 같은 모양, 메모리 합금 사용, 기계적 응력을 통해 열을 이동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깨끗하고 유지 관리가 쉬워집니다. 화학 물질 없음, 전문 서비스 없음. 그리고 니티놀과 같은 금속은 재활용이 가능하고 이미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으로 낭비가 적습니다. 오늘날의 프로토타입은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잠재력은 방대합니다. 그들은 집차를 시킬 수 있었다. 또는 기존 냉각이 비싸거나 사용할 수 없는 전자제품. 엘라스토칼로릭 시스템도 더 조용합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부피가 큰 HVAC 유닛보다 잠재적으로 더 컴팩트합니다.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장벽이 제거됩니다. 그리고 효율성이 향상되고 재료가 강화됨에 따라 냉매의 필요성은 완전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유연한 새로운 냉각 시대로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냉각은 인류의 가장 큰 위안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가장 큰 환경 문제 중 하나. 지구를 가열하지 않고 냉기를 유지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찾으면서 엘라스티칼로락스는 희귀한 과학 조합을 제공합니다. 단순성과 지속 가능성. 이 전선은 작을 수 있지만 그 영향은 엄청날 수 있습니다. 실험실 벤치에서 거실로 새로운 종류의 냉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흐름 대신 구부리고 타협하지 않고 식는 것. 문제는 그것이 효과가 있을지 여부가 아닙니다. 각 프로토타입이 언제 그리고 함께 우리는 자신감 있는 상쾌한 yes로 그 미래에 대답하는 데 더 가까워집니다.